자, 20년 5월 23일자 GTQ 2급의 C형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는 항상 제일 쉽죠. 제일 끝에 하셔도 되겠고요. 먼저 보시면은 복제 대상은 물방울입니다. 물방울 위에 아래 두 개의 물방울이 있는데 아래쪽 물방울이네요. 그죠? 아래쪽 물방울을 선택하신 후에 복사하시고 아래쪽에 붙여넣기 하셔가지고 위치 이동하셔서 크기 조정까지 하시는 게 복제 및 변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꽃 이미지 두 개가 있는데 색상이 다르죠. 꽃 모양의 색상 첫 번째 색상 99cc99, 다음 색상은 cc99cc 넣으셔가지고 두 개의 이미지를 만드셔서 레이어 스타일은 그림자 효과 동일하게 줍니다. 그 다음에 위에 나비 모양은 FFCC33이라는 색상을 넣으시고 내부 광선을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글자는 Clean Natural 해서 아리얼체. 보통 우리 영문 서체는 두 가지예요. 아리얼체냐 뉴로만체냐, 그 두 가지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아리얼체 서체가 어디 있는지 알아두시고 뉴로만체는 어디 있는지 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색상이 그라디언트 오버레이로 주어지기 때문에 글자색이 어떤 색이든 상관없습니다. 위에 덧칠이 되기 때문에 어떤 색이든 상관이 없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빈 화면에서 포토샵을 실행시키고 빈 화면에서 1번 이미지를 먼저 끌어다 넣습니다. 끌어서 넣어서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폭은 400, 높이 500 픽셀에 해상도 72, 색상 모드 RGB 색상으로 새 창을 하나 엽니다. 자, 열었는 상태에서 이미지를 복사해서 가지고 오죠. 모두 선택은 컨트롤 A, 복사는 컨트롤 C, 그리고 새 문서에서 컨트롤 V 하시고 크기 조정은 컨트롤 T, 단축키로 이렇게 다 설정하신 다음에 해당되는 이미지의 크기를 조정하시고 위치 이동하시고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크기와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물방울을 복제 변형을 하셔야죠. 원형 선택 도구로 물방울의 테두리를 잡으셔가지고 선택을 하시고요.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물방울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컨트롤 T 누르셔가지고 크기 조정하시고 이동 도구로 아래쪽에다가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치하실 때도 이 보시면은 크기가 있죠? 위치랑 크기는 안내선을 그으셔가지고 비슷한 위치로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400에 50 정도? 400에 50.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400픽셀 정도에서 시작해서 왼쪽 영역은 50픽셀 정도에서 시작하도록 이렇게 크기를 먼저 확인하신 후에 <clears throat> 맞춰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50과 400 위치에 맞추시고 끝부분에 또 크기도 확인이 가능하면 안내선을 끄셔가지고 이 부분 안내선을 이렇게 밑에 끄셔가지고 한 130 정도 될라나요? 정확하게는 안내선을 꺼보시면 알겠지만 자를 대고 끄셔가지고 껐던 그 수치값대로 여러분들은 화면에 안내선 끄셔서 크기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졌고, 그 다음은 꽃 모양 그려야죠. 꽃 모양 찾으셔서 99cc99라는 색상과 cc99cc 색상을 넣어줍니다. 포토샵에서 일단은 모양 도구 선택, 그리고 꽃무늬 선택. 꽃무늬가 있네요. 꽃무늬 일단 그리실 때 Shift 키 누르고 그리시고요. 위에 색상에서는 색상 피커 통해서 색상 넣어주시고, 그 다음 또 하나 더 그리셔가지고 색상 넣으실 때 CC99cc, 넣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그림자 효과 들어가 있고 위치 또는 크기 모두 다 선을 끄셔가지고 자로 선을 끄셔가지고 위치나 크기 비슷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도구 선택 컨트롤 T 누르셔가지고 위치 크기 맞춰주시고 레이어 스타일은 그림자 들어가 있죠? 레이어 스타일은 그림자 확인. 위에도 똑같은 그림자 넣고 싶다 하시면 그림자 효과 선택하시고 Alt키 누르신 상태에서 위쪽으로 레이어에다가 드래그 하시면 동일하게 복제가 됩니다. 효과가 복제가 돼요. 그래서 그림의 위치나 크기는 컨트롤 T 눌러서 위치 크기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나비 볼게요. 나비도 위쪽에 배치가 되어 있죠. 모양 도구 선택하시고 나비 모양을 선택하시고 일단 Shift 키 누르고 그립니다. 그리실 때 자, 모양 도구가 선택되어 있으면 <clears throat> 그리실 때 모양 도구가 선택되어 있으면 Shift 키 눌러서 그려버리면 이 해당되는 레이어에 같이 포함이 되어 버려요. 그래서 스타일이 안 먹힙니다. 그래서 먼저 그리시고 나서 왼쪽 버튼 손 떼지 마시고 그리시고 나서 Shift 키 누르셔야지만 새로운 레이어에 그려집니다. 먼저 왼쪽 버튼 누르고 드래그 하신 다음에 Shift 키 누르셔야 돼요. 순서가 Shift 키 먼저 누르시면 안 돼요. 자, 색상은 우리 보시면 나비에 FFCC33이네요. 안쪽 내부 광선 들어가 있고 주시고 내부 광선 효과 주신 다음에 확인. 그런 다음에 이동도구 선택 컨트롤 T 누르셔가지고 회전도 들어가 있고 크기도 맞춰주시고 회전과 크기 지정하셔서 맞추시고 그 다음 텍스트 보겠습니다. 텍스트 부분은 크기가 이렇게 48포인트로 지정돼서 있기 때문에 크기를 변형 주시면 안 됩니다. 크기는 여기에 해당되는 글씨만 대소문자 확인 꼭 하셔가지고 띄어쓰기나 대소문자 확인하시고 그대로 적어 주신 다음에 서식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도구로 빈 곳에다가 클릭하신 다음에 붙여넣기 하시고, 붙여넣기란다. 글씨를 쓰시고, 글씨를 쓰신 다음에 서식을 줍니다. Arial체 이동 도구 선택, 문자 패널 여셔서 Arial 영문서체 중에 첫 번째로 나오죠. 보통 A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 컴퓨터에 따라서 영문서체가 설치가 많이 되어 있으면 네다섯 번째 나올 때도 있고요. 뭐 영문서체가 없다 하게 되면 보통 첫 번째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레귤러랑 볼드랑 뭐 여러가지 블랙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어떤 스타일인지를 문제지에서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은 Arial bold죠. 볼드기 때문에 볼드로 주시고 옆에 스타일을 볼드로 주시고 그 다음에 48포인트입니다. 그죠? 48 적으시고 엔터. 위치랑 크기는 정해졌으니까 위치를 정하시고, 근데 옆으로 많이 넓어요. 예, 어떤 거 보시면은 많이 넓은데 그거는 자간이나 행간을 보시면서 자간이 기본값 0인지를 꼭 확인하십시오. 그 다음에 가로폭이 100%인지도 확인하시고요. 자, 여기에는 레이어 스타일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 색은 상관없고 레이어 스타일에 그라디언트 오버레이 넣으시고 편집기에서 첫 번째 색상을 뭐로 줬나요? 예, 669933 들어갔네요. 669933을 넣어주시고 두 번째 색상은 FF, FF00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혹시나 하시다가 지금처럼 엉뚱한 데 쿵 찍어가지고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정지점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경우에서는 정지점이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겹쳐져 있으면 노란색을 분명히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색깔이 이렇게 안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런 경우는 두 개, 세 개가 겹쳐져 있지 않은지 확인을 꼭 하셔야 돼요. 이렇게 두 개 겹쳐져 있죠. 그죠? 겹쳐져 있으면 노랗게 보인다 하더라도 이렇게 얘를 먼저 당겨 볼까요? 자, 얘가 이렇게 노랗게 보인다 하더라도 색깔이 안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클릭해 가지고 근처 얘를 포인트를 클릭한다고 했었는데 클릭하다 보니까 엉뚱한 데 찍혀가지고 포인트 정지점이 추가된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얘를 한번 옆으로 빼봐요. 빼보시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겁니다.
확인 누르셔서 글씨의 방향 꼭 확인하시고 색상의 방향이 수직 방향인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 테두리는 2픽셀에 흰색이 있네요. 획 들어가시고 2픽셀이고 색상은 흰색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위치가 정해지게 되면 텍스트의 위치가 크기는 동일하니까 텍스트의 위치가 정해지게 되면요, 나머지의 이런 모양 도구에서 만들어진 모양이나 다른 개체의 위치도 비슷하게 맞춰 주실 수가 있습니다. 1번은 맨 나중에 풀도록 하세요. 그래서 자, 저장하실 때는 파일에서 웹용 저장 먼저 하시고 수험번호 이름, 문제번호를 통해서 JPG로 웹용 저장 먼저 하신 다음에 원본 저장하실 때는 이미지 크기 통해서 절반이란다. 10분의 1로 줄이시고 40 적으셔서 10분의 1로 줄이시고 저장 메뉴를 통해서 원본 저장을 합니다. 원본 저장하실 때도 수험번호 이름, 문제번호 입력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이었습니다.